아, 아. 2022년 10월 8일 오전 7시 54분. 이거는 10월 7일 금요일 일기 영상이다. 새벽에 와가지고 밥 먹고 잠깐 잔다는 게 잠깐 누웠는데 그대로 잠이 들어버려가지고 아, 일기 써야 되는데 영어 말하기 연습해야 되는데 하고 깜빡하고 잠이 들어버렸다. 여튼 금요일은 일이 많았다. 오전에는 이제 오늘은 한국 연구실에 가지를 못하고 그냥 오늘로 이야기하면 가지를 못하고 오전에는 이제 1시에 수업이 있어가지고 그거 과제를 막 하고 있었다. 내가 그때 못해가지고. 근데 이제 뭐 질병청에서 이제 무슨 세미나를 우리 학교에서 한대. 그래서 박사님께서 그거 준비 좀 도와달라고 하셔가지고 그거 준비도 했었지. 어, 준비도 했었지. 그러고 나서 어, 준비도 했었고 그거 하고 나서 보니까 이제 수업 그거 관련해서 막 하고 있는데 교수 이제 뭐 이제 산학이랑 연계돼가지고 이제 뭐 하고 있는 거에 그게 있었어. 식물 추출물 가루 이슈가 있었어. 그러니까 우리가 만들어서 내가 만들어서 거기 보냈었는데 뭐 계산 다 해가지고 여유분까지 생각을 해서 딱 보내드렸는데 막상 거기서 사용하려고 보니까 좀 뭐라 해야 되나, 그 버려지는 양이 너무 많았대. 그러니까 손실량이 너무 많았대. 내가 들어보니까 절반 가까이 되더라고. 그래서 그 가루 추출물을 이 부족해서 더 보내야 된다는 거야. 그래서 내일부터 연휴잖아. 그니 이 월요일까지. 와, 그러니까 이제 가뜩이나 지금 동력원조 된게 없어 죽겠는데, 갑자기 그러니까. 그러면서 교수님께서 그걸 퀵으로 빨리 보냈으면 좋겠대. 그래서 그때가 1시 정도였으니까 급하게 또 나는 그 이전에 그 세미나 준비를 하다가 아, 이거 한번 들어보고 싶다라는 생각에 박사님께 한번 들어봐도 되냐라고 여쭤보니까 한번 되면 들었으면 좋겠다고 하시더라고. 그래서 그 수업 교수님한테 급하게 급하게 이제 이메일로 아, 제가 이러이러해서 좀 수업이 좀 이렇게 돼야 될 것 같습니다. 정말 죄송합니다. 이런 식으로 이메일을 보내놨지. 왜냐면 직접 찾아가려고 했었는데 알고 보니까 출장 중이라고 하시더라고. 그래가지고 뭐 그랬고, 그래서 처음에는 그렇게 세미나 참석 이유로 막 했었는데 갑자기 또 그 가루 추출물 가루 이슈가 터져버리니까 이제 나는 이게 거기까지 가는데 저번에 퀵을 한번 보냈을 때 한 3시간 걸렸었거든. 그러면 최소 3시에는 보내놔야 되는 거야. 근데 지금 또 급하게 가루 모아야 되지. 택배 박스 준비하고 이걸 또 소분해야 되고 이 카드 결제도 해야 되고 뭐 이런 게 막 있는 거야. 그래서 막 이리저리 보니까 어떤 사람들은 물어보래 그냥. 어. 그래서 물어봤는데 2시 반까지 답이 없어. 2시 반, 3시가 다 돼가는데도 답이 없어. 그래서 막 하다가 또 나름대로 내 나름대로 해결 방법, 아 이러고 써도 됐었지 이러면서 이제 다른 분께 박사급 연구원분께 막 물어가지고 난 또 이제 일단은 아무도 답이 안 주니까 일단 하겠다라고 얘기를 하고 막 준비를 하고 있는데 뭐 또 그게 마음에 안 들었나 봐. 뭐 자기들 마음대로 뭐 어? 하여튼 뭐 그런 이슈가 있었어. 아, 뭐 길게 얘기하면 짜증나고 속상하고 이래서 뭐 길게 뭐 딥하게 이야기는 안 할 거고 여튼 뭐 내가 뭐 죄송하다 죄송하다 이러고 넘겼어. 어, 그러고 보냈어. 일단 보내는 게 중요하니까 뭐 내 상황이 어떻든가 그들은 막 물어보지도 않고 궁금해하지도 않고 막 지그들 나름대로 지그들 판단해가지고 막 얘기를 하는데 그냥 넘겼어. 나만 등신호구 되면 되니까. 그래 보내고 해결하고 나니까 거의 막 6시 가까이 되는 거야. 근데 나는 이제 동결건조 샘플이 제법 많이 비었었거든. 그래서 이제 급하게 또 이게 다음 주 월요일에 쓸 게 또 아마 없을 것 같은 거야. 그래서 일단 최대한 빨리 해야 되니까 또 동결건조 샘플 이렇게 뚝딱뚝딱 만들어가지고 동결건조 확 세팅을 하고 나 또 하수 항공 가가지고 SS 실험이라는 걸, suspended solid 실험이라는 걸 해야 됐거든. 어. 왜냐하면 어제 했었는데 그 waste water 볼륨을 나는 10ml로 알고 배워가 이제 다른 박사님이 알려줘가지고 그렇게 진행을 했었는데 알고 보니까 몰라, 정확하게 누가 맞는지 모르겠어. 한 100ml 정도 필터링을 해야 되는 거래 원래. 그래서 그렇게 진행을 하겠다 해가지고 그것도 또 진행을 했지. 뭐 급해서 막 이것도 하고 저것도 하고 이래서 막 박사님께서 뭐 밥 먹으러 가자라고 하셨는데 뭐 아, 제가 이것도 해야 되고 이것도 해야 됩니다. 죄송합니다. 이러니까 알겠대. 뭐 내 생각에는 박사님도 좀 기다리신 것 같은데 내가 막 이제 막 여유가 없으니까 그거 끝나고 이제 또 <laughs> 동결건조 가루를 써야 되는 학부 아니 학부래, 그 대학원생 분께 이 계셨어. 그래서 또 급하게 가루 만들어 드려가지고 이제 하니까 다행히 쓸 만큼은 나오더라고. 정말 다행히. 그래서 그거 다 하고 어 아무튼 뭐 그랬었어. 그러고 나서 이제 SS 실험이 거의 뭐 기다리는 게 뭐 70, 7, 80%지만 그 실험까지 끝나니까 한 12시 넘어서 1시 가까이 되더라고. 그래서 돌아와가지고 이제 고양이 사료 주문한 게 도착해 있어서 뜯어가지고 물이랑 다 챙겨서 사료 가득 챙겨가지고 내가 이제 주던 고자리들에 가서 물이랑 밥이랑 다 세팅 다 하고 돌아와서 밥 먹고 누웠다가 자버렸지. 아무튼 그랬고 오늘도 그 할 게 엄청 많다 오늘도. 그거 체크하면 되고 어, 그거 체크하면 된다. 네. 어 어떻게 될라나 모르겠다. 어떻게 될라나 모르겠다. 좀 그렇다. 오늘 여기서 끝. 2022년 10월 8일 오전 8시 8분. 이거는 10월 7일 금요일 일기 영상. 그냥 넘겨. 나만 호구 등신대면 되지. 일단 일만 처리되면 돼. 여기서 끝.